월요일의 시작입니다. 한 주간 동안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보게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주의 영원하신 팔에 안겨서 행복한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119편 145절부터 160절까지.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를 지키리이다. 내가 새벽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사오며 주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내 눈이 야경이 깊기 전에 깨어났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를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쫓는 자가 가까이 왔사오니 저희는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은 진리이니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를 공고함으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주는 나의 원한을 펴시고 나를 구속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소성케 하소서. 구원이 악인에게서 멀어짐은 저희가 주의 율례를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크오니 주의 규례를 따라 나를 소성케 하소서. 나를 핍박하는 자와 나의 대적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괴사한 자를 내가 보고 슬퍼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신 대로 나를 소성케 하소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와 영원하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과 환난 중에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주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키시고 주의 친절한 팔로 우리를 안아주시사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145편부터 145절부터 152절까지는 하나님의 법을 끝까지 지켰던 고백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환난 중에 성도의 고백은 어떤 고백이어야 될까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광야 같은 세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언제나 환난이 있을 수가 있지요. 이 세상은 천국이 아닙니다. 바람이 불 수도 있고 창수가 날 수도 있고 비바람이 몰아쳐 태풍이 몰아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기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할 때 그게 바로 믿음의 사람이요 신앙의 고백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어떤 고백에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야 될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훈 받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모든 걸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줄 알아야 되죠. 153절을 보면 나의 고난을 보시고 그랬습니다. 나의 고난을 보시고, 모든 사람들이 고난이 있는데 그 고난을 보시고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은 알고 계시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봐달라고 간절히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함이다. 하나님께 이렇게 나를 구해달라고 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바로 기도할 수 있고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방법대로 뭔가를 찾기 위하여 몸부림을 칩니다. 저는 그런 얘기를 꼭 많이 하는데 귀에 들리질 않는 것 같아요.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고난과 환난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환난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거지요. 만약에 고난과 환난이 없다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겠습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근데 또 그 또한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하나님 앞에 또 나올 때 성도들 앞에 설 적에 야, 문제가 있는 걸 갖고 저렇게 나왔구나, 이런 모습을 보이기가 싫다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그것도 또한 하나의 믿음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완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그건 믿음이 아니고 자기의 믿음이죠. 자기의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입니다. 환난 중에 기도는 자기의 유산을 지키는 그런 기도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유산이 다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달란트라고 하죠.
예, 바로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다 있습니다. 그것을 지킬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 기도가 바로 그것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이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지나온 생각들을 하면서 그거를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또한 확신을 가진 기도가 필요합니다. 156절 159절을 보게 되면 오늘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크오니 주의 규례를 따라 나를 소성케 하소서. 59절 내가 주의 법도 사랑함으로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신 대로 나를 소성케 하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까지 고백을 합니다. 왜 하나님을 말씀을 사랑한다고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를 확신을 갖게 하시는, 바로 우리에게 보여줬던, 인간에게 보여줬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줬던 확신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메시아가 아니다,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얘기했지만 믿음 있는 사람들은 그를 메시아로 믿었고 그를 지금까지도 전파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160절 보니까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오니 주의 진리는 모든 규례와 영원하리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변치 않습니다. 그것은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곤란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이 소망을 가질 수 있는 힘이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고난과 환난, 참으로 그것은 우리를 용광로같이 녹일 때도 있지만 그것은 또한 우리를 새롭게 하는 그런 힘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능히 이기는 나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긍휼을 바라는 기도를 해야 된다. 이 긍휼은 바로 우리를 겸손케 하는 기도입니다. 긍휼은 바로 불쌍히 여긴다는 뜻인데, 하나님 나를 보시옵소서, 나의 삶을 보시옵소서, 나를 살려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오늘 156절 159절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나를 소성케 하시고 나를 살리시고 나를 소성케 하십시오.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를 살리시고 소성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인도하셔서 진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평안한 길로, 기쁨의 길로, 행복의 길로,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진리 되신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에서 오신 예수님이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그 일을 증거하셨습니다. 우리는 바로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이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진리 되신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겸손함으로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옳은 길에서 떠나게 될까봐 두려워하는 자, 그를 역경 중에 오래 두지 않는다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는 옳은 길을 떠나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절대로 그 역경 중에 오래 두지 않으시고 평안한 길로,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승리하는 한 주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 우리에게 주셨던 그 모든 생명의 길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방황할 때에 고난과 환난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시며 영원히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 그 길은 바로 승리의 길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갑니다.